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예. 아침 저녁으로 참 많이 날이 쌀쌀해졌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더욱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셔서 평안한 삶 되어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결실의 계절인 가을입니다. 어, 우리 장로님께서 하시는 기도를 들으면서 야, 그렇게 다양한 꽃들이 달달이 펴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그냥 꽃이 피면 꽃이 피는가 보다, 참 아름답다, 좋다만 생각했지 언제 어떤 꽃이 피는지, 그리고 언제 어떤 꽃이 피는지를 알고 있으면 아, 그 꽃이 피어나기를 기다리는 그 설레이는 마음들 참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도 어, 들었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우리 장로님이 저보다 훨씬 더 행복하게 살고 계시지 않은가라고 하는 생각도 좀 가져보게 됩니다. 나무마다 어, 저마다의 색깔로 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 어, 그런 어, 또 형형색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그런 참 좋은 계절입니다. 어, 요즘 어, 이렇게 차를 타고 이곳저곳 어, 이제 어, 다니다가 어, 단풍이 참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올라오고 있는데 어, 우리 어, 성도님들과 함께 에, 가까운 곳이라도 조금 다녀왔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어, 좀 어, 문득문득 자주자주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열매로 풍성해지고 또 저마다의 색깔로 물들어가고 있는 이, 이 계절에 우리가 신앙이 깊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열매가 더욱더 풍성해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물들어갈 수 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신앙이 깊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척도로 우리가 그 기준을 삼아서 이야기해 볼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동안 당연하다라고 여겼던 그런 것들을 당연한 것이 아니라 매일 매순간 우리 주님의 은혜인 것을 깨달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신앙이 깊어지는 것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인간이 다 행복해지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순간에 행복해지느냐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크신 은혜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참 행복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일어나는 그 순간에 오늘도 해야 할 일들로 머리가 지끈지끈 아픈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선물 같은 스물네 시간을 나에게 허락해 주셨구나라고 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면 참 하루를 행복하게 지낼 수 있으리라 그렇게 믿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행복은 소유가 아닌 감사로부터 시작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때부터 감사가 시작이 되게 됩니다. 당연하게 주어지는 듯 느껴지던 하루가 선물처럼 느껴질 때 감사하게 되지요. 당연하게 주어지는 듯 느껴지던 건강이 선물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감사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건강을 잃어서 불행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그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 같은 시간들, 선물 같은 건강들을 주셨음을 감사하게 되고 여전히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삶의 상황 속에서 나에게 선물 같은 삶의 시간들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고 또한 감사할 수 있게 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독일의 어떤 기차역에 가면 그런 말이 쓰여져 있다고 합니다. 당신이 비장애인이 된 것은 당신의 노력의 대가가 아닙니다 라고 하는 말이 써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장애를 가지지 않는 것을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만 어, 우리가 장애를 갖지 않기 위해서 그 어떤 노력도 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어, 태어나면서부터 장애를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중도의 장애를 가질 수도 있는데 어, 비장애인, 그런 장애를 갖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선물처럼 주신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잘 관리하고 그리고 또 장애를 입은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 그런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구약의 말씀인 열왕기하에 나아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군대 장관들 중에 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그들 중에 더 높은 한 사람이기보다는 그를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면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주인이라고 하는 것은 아람의 왕을 의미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아람 왕 앞에서 크고 존귀한 존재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얼마나 왕에게뿐만 아니라 온 나라에게 칭송과 또한 존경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 매일매일 풍성한 상이 차려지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누군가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무엇인가를 행하는 것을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그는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태도는 상대국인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굉장히 권위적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자기의 이 나병을 고쳐줄 것을 요구하는 것이 마치 이스라엘에 무엇인가를 맡겨놓은 것을 찾아가는 것처럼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자기가 받는 것처럼 그런 권위적인 모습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람 왕 또한 군대 장관 나아만을 고쳐내지 않으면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나병에 걸렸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끌려온 계집종에게, 계집종에게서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나아만은 한번 속는 셈 치고 찾아가 보기로 했을 것입니다. 만약 그 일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일을 빌미로 해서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함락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를 엘리사는 나와보지도 않고 하인을 시켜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어라 라고 하는 전가를 전하게 됩니다. 나아만은 아주 크게 화가 났습니다. 이 당시에 아람은 이스라엘 민족이 벌벌 떠는 그런 존재였었습니다. 왕조차도 이스라엘, 아람 왕의 요구에 대해서 벌벌 떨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아만은 그 나라의 국빈입니다. 당연히 엘리사는 버선발로라도 뛰어나와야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엘리사가 자기에게 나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머리를 조아리는 것이 당연하고 고칠 수 있든 고칠 수 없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입니다. 내가 중심이 되어서 모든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것이 당연하다고 느껴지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지 않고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을 성경은 죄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마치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느덧 하나님의 사랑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살고 있는 듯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해주시는 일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그 모든 것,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기보다는 자기에게 지금 결핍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어떤 것이 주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야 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짊어지셔야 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더 이상 무엇을 해 주셔야 우리는 만족을 하고 행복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될까요? 우리는 부모의 희생과 헌신을 당연한 것으로 여길 때가 참 많습니다. 남편이나 아내의 헌신을 당연한 것으로 여길 때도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 와서도 우리는 누군가가 나에게 호의를 베풀고 또 누군가가 나에게 대접을 해야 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경우들이 허다하게 있습니다. 그러니 선물처럼 여길 때에 감사가 없는 것이지요. 원래부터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결국 나아만은 계집종의 호소를 다시 듣고 엘리사의 뜻을 받아들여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담그고 깨끗하게 됩니다.
엘리사의 요구를, 그 엘리사의 말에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은 치료의 행위를 당연히 자신이 누려야 할 권리 정도로 생각하지 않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치료의 역사는 바로 이곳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느 강에서 씻었느냐 하는 것, 내가 더 좋은 환경에 가서 몸을 씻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람이, 아람에 있는 강에서 씻었는지 거기가 더 깨끗하고 거기가 시설이 더 좋고 이런 노력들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죠. 요단강이 아니라 자기 집 근처에 있는 개울물에 가서 씻었던, 씻었던들 그 병은 치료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 병을 치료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노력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태양을 만드는 일에 무슨 일을 했습니까? 해와 달을 만드는 일에 무슨 기여를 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는 일에 여러분이 무슨 기여를 했습니까? 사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것을 받을 만한 자격조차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상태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고도 내가 조금 노력했다고, 내가 조금 헌신했다고 왜 그것에 대한 대가를 나에게 주지 않느냐라고 불평하면서 불만을 토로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순종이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것이지요. 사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순종을 통해서 감사를, 감사로 나아가게 되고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순종보다 제사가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참된 순종, 모든 것을 은혜로 그리고 감사로 받아들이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누가복음 본문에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옵니다. 구약의 나아만과 열 명의 나병 환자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나병에 걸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주 큰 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들을 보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달려가다가 그들의 병이 나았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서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서 감사를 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나아만과 신약의 열 명 중에 이 한 사람, 돌아와 감사한 이 한 사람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은 은혜에서 제외된 사람입니다. 이제까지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이방인들은 은혜에서 제외된 사람들인데 그들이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 치료의 능력이 선물처럼 주어진 것입니다. 당연한 것이 아니고 선물처럼 주어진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은 모두 돌아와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홉 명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홉 명은 유대인들이지요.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오해되고 왜곡되어서 자신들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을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병이 고쳐진 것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의 출발은 합비루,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말의 어원이 합비루인데 이 합비루라고 하는 말은 떠돌이 노예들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받을 만해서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어느 날 선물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해 주셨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병이 나았음을 깨닫고 그 즉시로 돌아와 예수님께 먼저 감사를 표하기보다는 병이 낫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병이 낫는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발걸음은 지금 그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받기 위해서 제사장에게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 이방인은 사실 달려가야 할 제사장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제사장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이 사마리아인은 가서 확인받고 다시 공동체로 들어가도 좋다라고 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 즉시로 예수님께로 되돌아가 달려가서 엎드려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그는 스스로가 무익한 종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자신에게는 아무 공로도 없고 받을 자격도 없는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는 순간 그는 돌아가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우리는 어쩌면 돌아오지 않은 아홉 명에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늘 교회 안에 있고 늘 은혜의 충만함 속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선물을 선물로 깨닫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엘리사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감사하러 오지 않았다고 해서 그들을 배은망덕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돌아와 감사하는 것은 돌아와 감사했던 사마리아인의 감사와 감격과 행복의 시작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만약 우리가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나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한 사마리아인과 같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형편에서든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물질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가족, 일터, 교회, 모든 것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우리는 매일 이 선물 같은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스물네 시간이라고 하는 참으로 귀중한 시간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리고 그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 만큼의 건강도 물질도 열정도 하늘로부터 선물로 받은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어리석게도 그것을 빼앗기기 전까지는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매일 매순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선물 같은 삶을 한아름 안겨주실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매순간 감사로 받아들이고 그 감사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행복이 시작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셨듯 우리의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에서 제외되었다라고 생각됐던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었을 때 그것이 선물처럼 여겨졌고 그 선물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셨사오니 우리에게 주시는 건강과 시간과 물질과 일터와 가정과 또한 교회와 수많은 것들을 항상 감사함으로 받게 하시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의 행복한 발걸음이 시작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